트럼프가 어, 한국 국회가 이 무역 협정에 대해서 비준을 안 해주고 있다, 이렇게 불만을 터뜨리면서 자동차를 비롯해서 의약품을 비롯한 주요 품목의 관세를 어, 그때 십오 퍼센트로 낮췄는데 다시 이십오 퍼센트로 인상하겠다. 기습적인 내용을 본인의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공표를 했습니다. 아직 미국 그 정부 차원의 이 어떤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 이 이재명 정권은 지금 우왕좌왕하면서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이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인데, 일부 언론에서는 이것이 이제 미국용이다. 트럼프가 미국에서 자기의 위상을 위해서 이렇게 한국을 압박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좀 하기도 합니다. 어, 한국 관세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기습 발표를 했는데, 지금 이 관세 명령권과 관련해서 미국 대법원 판결을 남겨두고 있죠. 그것도 저 감안을 했고, 또 십일월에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 관세 지렛대로, 어, 그 압박을 해서 경제 성과를 가시화하려는 그런 노림수다. 그러니까는 트럼프의 국내 정치용이다. 어, 이렇게 그냥 몰아가는 언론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 물론 그런 측면도 간과할 수는 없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정부가 무능, 무능해서, 이재명 정권이 무능해서 그 협상 발표 이후에 제대로 이것을 후속 조치를 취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런 지적도 지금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쿠팡 사태와도 연결짓는, 어, 학자도 있습니다.